논어 151번째 시간 계씨의 4장과 5장입니다. 4장 공자왈 익자 사무요 손자 사무니 우직하며 우량하며 우다문이면 익의요 우편벽하며 우선유하며 우편령이면 손이니라. 도움이 되는 벗이 세 가지고 손해가 되는 벗이 세 가지다. 벗이 정직하고 벗이 진실되며 벗이 들은 게 많으면, 아는 게 많으면 보탬이 되고, 벗이 편벽되다, 치우쳐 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치우쳐 있고, 벗이 그 유한 표정을 잘 짓고, 벗이 말을 잘하면 자기에게 손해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뭐 해석을 윤곽만 잡도록 했습니다. 여기서는 익과 손으로 이제 컨트라스트를 시켜서 이렇게 직은 편벽, 량은 선유, 다문은 편령, 이렇게 이제 상반되게 주자는 읽었습니다. 직의 반대는 편벽이고 량은 선유가 반대가 되고 다문은 이제 영이다. 이제 주자는 이걸 상대적으로 해석을 했죠. 직은 여기서 이제 정의 뜻이죠. 정직하다, 올바른 말을 하다, 이런 뜻이고, 이 량은 앞에서 그 정의, 군자는 정의불량이라고 제가 한번 그때 설명 한번 드렸었죠. 군자는 곧지만 작은 신이 얽매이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했잖아요. 고들정자하고 같이 쓰면서 여기서는 그 뜻이 아니고 부정적인 뜻이 아니고 좋은 뜻입니다. 여기서 이제 충신하다는 뜻이에요. 충신. 그러니까 앞에 그 직하고는 약간 달라요. 내가 잘못했을 때 믿을 수 있는, 그러니까 옳은 말을 해주는 친구를 얘기를 합니다. 량은. 직도 그런 관계가 있긴 합니다만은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다문은 상대방이 아는 게 많으면 나에게 자극이 돼서 나를 깨우쳐 준다는 거죠. 이게 당연히 보탬이 되는 좋은 친구죠. 편벽을 주자는 겉으로 꾸미는 데 익숙하다는 걸 봤어요. 이 편자의 쓰임새가 꽤 있는 편인데, 한문에서 편을 동사로 본 거죠. 몸을 잘하다. 이 직과 반대되게 벽을 본 거죠. 그러니까 요거 벽을 잘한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교의 뜻을 본 거죠. 교묘하다, 잘할 교자로 본 거죠. 근데 그 딴 사람의 주를 보면 요 벽을 피자로 봤어요. 피하다. 이렇게 벽이 피자로 많이 쓰죠. 피할 피자로 본 거죠. 그러니까 남이 꺼리는 것을 잘 피하는 거죠. 남이 싫어하는 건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런 행동을 잘하는 거 아주 교묘한 거죠. 아주 그래서 교피라는 거죠. 남이 싫어하는 행동을 피하고 남한테 좋게 보이는 것만 행동을 한 거죠. 이게 아주 조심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체유라 그래. 체유죠. 몸을 이게 남한테 잘 융통성 있게 그 행동을 잘한다는 거죠. 선유는 그거에 비해서 면유죠. 면유. 요건 앞에 이렇게 편벽이 체유라면 이건 면, 온몸, 행동과 관련된 이건 면유죠. 면. 낯빛을 잘 하는 거예요. 얼굴빛을 잘 꾸미고, 이 공자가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라죠? 교언영색이라고 하는데 요건 이제 영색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낯빛을 잘 움직이는 거죠. 이때 선도 부사적, 그러니까 몸을 잘한다 이렇게 쓴 거죠. 뒤에 편영도 편선영 거의 동사적, 부사적으로 몸을 잘한다, 동사적으로 몸을 한다, 이렇게 능숙하게 이런 뜻이 쓰였습니다. 영은 여기서 말 잘하는 거 얘기하죠. 예, 이게 교언이죠. 교언. 여기서 그러니까 구유라고 할 수 있죠. 구유. 그러니까 편벽은 몸가짐만 이렇게 저기 하는 거고, 선유는 얼굴빛으로 이렇게 잘 하는 거고, 편영은 입을 이렇게 잘 하는 거고, 이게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편벽이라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 선유와 편영까지 다 포함할 수 있는 포괄적인 말이긴 하지만, 하여튼 낯빛을 잘 꾸미고 말을 교묘하게 하고 행동가짐도 남 싫어하는 건 잘 안 하고 하는 이런 행동들이 손해가 된다는 거죠. 문제는 이런 사람들을 판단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손해인지 알지만 이 4장부터 10장까지, 4장 시작했는데 4장부터 10장까지는 계속 이런 식으로 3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수를 제시하면서 나열하는 리스팅의 화법으로 이어집니다. 의미도 사실 어렵지 않아요. 군소리 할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기억하기도 쉽고, 근데 여지껏 보아온 공자의 말투와는 이질적이어서 문체가 완전히 바뀝니다. 단정하고 체계적인 말이라는 느낌보다는 딱딱하고 규격화된 어투라서 좀 기계적인 느낌이 있죠. 그걸 좀 기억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5장입니다. 공자왈 익자 삼요, 요 손자 삼요니 요 절 예약하며 요 도인지선하며 요 다 현우면 이그요 요 교락하며 요 인류하며 요 연락이면 손이니라. 읽기가 좀 까다롭죠. 그래서 이 소리내서 읽을 때 크게 읽으면 발음이 제일 잘 꼬이는 것 중에 하나죠. 여기서 요는 요즘 말은 도락이에요. 도락. 도락. 그러니까 주어가 빠져 있는데 도움이 되는 세 가지 도락거리가 있고, 좋아하는 거예요. 좋아하는 것. 손해가 되는 세 가지 좋아하는 게 있다는 얘기죠. 예악을 절도 있게 하는 것을 좋아하고, 남의 선을 말하는 것을 좋아하고, 훌륭한 현우죠. 훌륭한 친구가 많은 것을 좋아하면 도움이 되고, 교만한 즐거움을 좋아하고, 방탕한 놀이를 좋아하고, 잔치 벌이는 즐거움을 좋아하면 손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지금 이 글자를 다 쓰고 있어요. 요자, 락자, 악. 음악할 때 악자, 즐긴다 할 때 락, 좋아할 때 이걸 다 쓰고 있죠. 이 락자 하나 갖고 다 응용해서 쓰고 있는 겁니다. 앞에 그 4장과 동일한 패턴으로 구사가 되고 있죠. 여기서 이제 그 락자를 갖고 이제 언어의 묘미를 활용을 했다는 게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 절예약이라 그랬잖아요. 예약을 절도 있게 한다는 게 즐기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악을 절도 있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절도에서 도락, 즐거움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걸 즐겨야 된다는 얘기죠. 남을 헐뜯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남의 선행을 칭찬하기를 좋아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 현우라고 그랬는데 여기는 이제 앞에서 익자 사무라 그랬죠. 도움이 되는 친구가 세 가지가 있다 그랬는데 그 익자 사무를 요렇게 압축해서 다 현우라고 얘기한 거로 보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우리 첫 구절에 유붕자 원방래 아니 할 때 유붕자 원방래 이거를 봐도 이제 무관하겠습니다. 손해를 입히는 이제 세 가지 즐거움이 있는데 이 연락 같은 경우는 이제 이해하기가 쉽죠. 이 연자가 여기 잘못됐는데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써야겠죠? 잘못된 글자입니다. 연락이라 그러는 건 뭐 잔치연자니까 잔치를 벌이고서 술을 마시는 걸 얘기해요. 그건 뭐 어렵지 않죠? 어지러운 행동을 하게 되는, 그게 손해가 된다는 거고. 인류의 경우는 약간 추상성이 있는데, 술잔치와는 다른, 그러니까 술잔치와는 다른 거예요. 뒤에 게 정확히 연락이 술잔치라면 인류는 사냥, 뱃놀이보다 술잔치보다 약간 센 거죠. 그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교락의 경우 교자가 들어요. 교만한 건데, 요거는 완전히 추상적인 의미로 봐서 교만하게 자기가 잘났다고 믿고 함부로 남한테 뻐기고 과시하는 걸 즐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손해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보기도 하고, 아니면 연락이 술잔치 벌이는 방탕한 놀이라면 인류는 뱃놀이나 사냥이나 그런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높은 거라면 교락은 제일 센 놀이죠. 그러니까 집을 엄청나게 짓는다든지 정원을 크게 조성한다든지 뭐 수영장을 판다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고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은 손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구체적인 행동을 보기도 합니다. 이 말의 요지는 군자의 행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딱 수양이 된, 도덕적 수양이 된 군자이기도 하지만 제위자일 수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뒤에 경제적인 여유가 없으면 이렇게 교락이니 인류니 연락을 하기가 좀 만만치가 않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말의 핵심에는 절제. 절제. 군자도 즐거움이 있고 도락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정도를 넘어설 때 그 즐거움은 교락, 인류, 연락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입과 손이 여기서 상반되는 것으로 보이지만 이 도움이 되는 요가 과해서 정도를 넘어서면 이 손이 된다는 거. 요래서 약간 앞에 것과는 차이가 있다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 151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